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여기 여기 더블 발음 딱 보이잖아요. 여기 하나 둘 여기 왔잖아요. 여기 착, 착, 착. 저거 보면은 여러분들 눈치채지 않나요? 저런 거 보면. 아니 아니 악플도 다 생각이 있어요. 어, 그분들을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죠, 당연히. 참 희한한 게 왜 저한테 그렇게 의지를 하시는지 그 이해를 못하겠어. 자기 돈 투자하면서 언제 봤다고, 안 그래요? 그런 건 좀 이해를 못하겠어. 저도 똑같은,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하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아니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일 때 그렇게 사라고, 미친 듯이 사라고 그 지랄을 떨었는데 왜 악플을 쓰는 건지 좀 궁금했어. 그런 게. 이때는 뭐하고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일 때 그렇게 아주 미친 듯이 이야기했잖아요. 비트코인 이야기해볼까요? 비트코인 이천만 원일 때 얼마나 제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까? 한두 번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그때는 뭐 했어 도대체? 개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구간입니다. 이만 이천팔백 불에서 이만 팔천팔백 불 이 사이에서 사세요, 사세요. 빤스 벗어 사세요 그랬잖아요. 안 그래요? 엑스알피는 어때요? 이때 사세요, 사세요 했잖아요. 사세요, 사세요. 인정? 인정하세요 여러분들? 아니 이때는 왜 말 안 듣고 천이백 원일 때 제가 팔으라 그랬어요? 가져가세요. 더 갑니다. 이사공공일 때 제가 팔으라 그랬어요? 갑니다 했잖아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천이백 원에 팔았지. 육백 원 평단이 뭐해 천이백 원에 파는데. 아 제가 그랬잖아요 방송에서. 던지면 던지는 순간 승차하지 못하게 쏴버릴 거라고 쐈잖아요. 쐈잖아. 이런 차트가 어디 있어? 이런 게 어딨냐고. 이렇게 돈 벌 기회를 많이 줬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모았으면. 근데 이제 비트코인 일억 가는 것보다 엑스알피 만 원 가는 게 더 빠르다, 이 말은 좀 거시기 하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되려고 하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일억 가고 엑스알피 만 원 가려고 하는 시그널이잖아요. 시그널. 저만 느끼는 건가요 이게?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깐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혼자였어요. 저 혼자. 비트코인은 쓸모없다, 타지 못하는 자동차다, 먹지 못하는 빵이다, 조형물의 빵이다, 복어다 복어, 독이 들었다. 물론 이제 디지털 골드라고 인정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봤던 모든 기사들 기억해 보세요. 이십만 달러 간다, 삼십만 달러 간다, 오십만 달러 간다. 한두 명이 그랬어요? 다 그랬잖아, 다. 블랙록 이티에프 던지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근데 아까 제가 팬딩 멤버십에 올린 그게 나는 좀 경이로웠어. 제가 하나 포스팅을 했는데, 아니 저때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일 때 샀으면 이게 뭐가 중요해. 볼 필요도 없지, 후달릴 필요도 없지. 뭐 설레세요? 여러분들? 화나세요? 아니 삶을 바꾼다는데 저 정도는 감안해야지. 뭐가 두려워 도대체. 뭐 복불복 아닙니까? 그렇게 살아갈 때는 안 사고 뭐 하냐고 도대체 지금. 엑스알피가 같은 기간 내에 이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어. 이게 시그널 아닙니까? 이런 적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런 적 있었냐고. 비트코인 이십오 퍼센트 빠지면 엑스알피는 오십 퍼센트 빠졌지. 가장 강력한 힌트 아닙니까 이게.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어. 지금까지의 이 암호화폐 차트, 사 년 반감기 이런 게 의미가 없다니까요 이제. 제가 요새 많이 말하고 있는 실제 사용 사례의 그 시대가 도래했어 이제. 갈론만 간다니까요. 디지털이란 공간 안에서 가치가 없는 모든 것들은 정말 냉정해 냉정해. 그래도 비트코인은 최초라는 그 가치 때문에 막 떡락하거나 빵원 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나만 사면 올라야 돼요? 암호화폐가? 그냥 아침에 영상 하나 보면 그게 땡인가? 뭘 했는데 도대체 뭘, 뭘 했어요 여러분들? 누군가는 기회로 보고 누군가는 그냥 폭망이라고 생각을 하겠지. 둘 중 하나죠. 둘 중 하나. 여러분들과 저와는 벽이 있다니까요 분명히. 이 시장이 사라지겠지, 빵원 가겠지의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시장을 바라보면 하루하루가 두려울 수밖에 없어. 근데 그게 아니라고. 지금 금융 데이터의 모든 부분에 봐보세요. 읽어보세요. 그게 뭐 레거시 금융이든 암호화폐 금융이든 씨비디씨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공통된 네 글자가 있어. 네 글자가 블록체인 기술. 이걸 찾으면 돼. 그러니까 암호화폐 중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금융의 혁신을 이끌 수 있는, 혁명을 이끌 수 있는 그놈이 누군가, 어떤 놈인가? 더블유이에프, 로스차일드, 프리메이슨, 미국. 오늘 아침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 모르겠냐고. 여러분들 모를 것 같아요, 미국이? 야, 이거 참 희한해. 사토시 나카모토는 절대 노출이 되지 않을 거야. 노출이 안 되겠죠. 걔들이 사토시 나카모토인데, 아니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일 때 그렇게 사라고 했는데 팔백 원에만 사도 괜찮겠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제가 방송을 사 년째 했는데 삼 년간 사라 그랬어. 삼 년간. 그럼 예를 들어서 육, 칠백 원이라고 칩시다. 칠, 칠에 사십구, 일곱 배, 일곱 배 빠져, 일곱 배. 뭐가 배가 고프세요 도대체? 만 달러 간다니까? 만 달러 가겠죠. 제가 맨날 엑스알피 이야기만 하니까 엑스알피 데이터만 보겠어요? 하루에 보는 커뮤니티가 스물다섯 개가 넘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꼭 들어야 될 것을 노출을 하는데 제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
그 데이터를 보고 제가 무슨 다른 코인 이야기 한 적 있습니까? 다 사라질 건데 뭐하러 그런 코인을 이야기를 해요. 제가 광고를 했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사라진다니까. 이번에 지금 이 기회에 지금 다 사라지고 있잖아요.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야, 그 작업을. 그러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격 오르기만 기다리고 있어. 그거 안 오르면은 징징대고. 뭘 했는데 도대체. 영상 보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 쓰면 끝입니까? 아니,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기간 동안 뭐 했냐고 도대체. 제가 유튜브 한 지 사 년이 넘었어요. 사 년이. 공짜는 없어. 여러분들 삶 속에 공짜를 바란다는 그 자체가 이상한 거야. 그러면 여기 왔다가 떨어졌으면 이 고통에 대한 보상이 또 갈 거 아닙니까? 공짜가 어디 있어. 고통만큼 따라오는 게 수익이지. 안 그래요? 고통은, 아픔은, 뼈저림은 항상 뭘 줘요. 뭘 준다고. 그걸 잘 챙기고 잘 받아가냐, 그러지 못하냐의 차이인 거죠. 그걸 잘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고생해본 사람들이 그걸 잘 받아가요. 마음고생이든 몸고생이든.